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의 오늘 우리 소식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70세 이후 노후 생활비의 가장 큰 변수인 걷잡을 수 없는 의료비 폭탄을 효과적으로 막아줄 구체적인 세 가지 솔루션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솔루션 1. 실손보험 점검과 전환. 착한 실손으로 갈아타세요. 의료비 폭탄에 대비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어막은 바로 실손의료보험입니다. 하지만 예전에 가입했던 1세대, 2세대 실손보험은 보험료가 매우 비싸 노후에 큰 부담이 됩니다. 70세 이후 보험료 부담을 줄이는 첫 번째 핵심은 착한 실손이라고 불리는 4세대 실손보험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4세대 실손은 자기부담금이 높아지는 대신 기존 실손 대비 보험료가 최대 70% 이상 저렴해질 수 있습니다. 70대에는 매월 나가는 보험료 자체가 큰 압박이 되기 때문에 보험료를 낮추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단 전환 전에 현재 받고 있는 비급여 특약 보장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고 주치의와 상담 후 결정해야 합니다. 솔루션 2. 노인성 질환 대비를 위한 치매 간병보험 필수. 70대 이후 지출 중 예측하기 어렵고 가장 큰 금액이 들어가는 것이 바로 간병비입니다. 치매나 중풍 같은 노인성 질환으로 장기간 간병이 필요하게 되면 월 300만 원 이상의 비용이 발생하여 노후 자산을 빠르게 소진시킵니다. 따라서 노인 장기 요양보험 외에도 개인적으로 치매보험이나 간병보험, LTC를 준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 보험들은 요양병원 입원이나 재택간병 시 발생하는 비용을 보전해줍니다. 특히 노인 장기요양보험 1, 2등급 판정을 받을 경우 진단금을 지급하는 상품을 고려해야 하며 늦어도 60대 초반에 가입해두어야 보험료 부담이 적고 가입 심사 통과도 수월합니다. 솔루션 3. 건강관리와 국가 지원 활용, 예방적 지출과 제도 활용. 아무리 좋은 보험이 있어도 가장 좋은 솔루션은 아프지 않는 것입니다. 예방적 지출을 아까워하지 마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 적절한 운동 프로그램, 균형 잡힌 식단 등 건강관리에 투자하는 비용은 나중에 터질 의료비를 아끼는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더불어 국가 지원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건강보험 산정특례제도, 암, 중증질환에 대해 본인 부담료를 5에서 10% 수준으로 크게 낮춰줍니다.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의료비 부담이 클 때 최대 5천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노인 장기요양보험, 등급 판정 시 요양서비스나 용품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제도를 미리 숙지하고 필요할 때 활용하는 것이 수백만 원의 의료비를 절감하는 실질적인 방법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솔루션, 즉 실손보험 전환, 치매 간병보험 준비, 그리고 적극적인 건강관리 및 제도 활용은 70세 이후 의료비 폭탄을 피하는 가장 강력한 방어 전략입니다. 오늘 소식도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노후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한 은퇴자산 운용 전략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